나온 <laughs> 많이들 좋아하시고 계세요.
네, 특별한 유산균 소개해드릴게요. 펫쿠르트 리브입니다.
네. 음.
유산균 명가하면 에이치와이 알고 계시죠? 한국 야쿠르트 모르는 분들 안 계실 거예요.
<laughs>
오십 년 이상 전통이 있는 그런 기업이잖아요.
그럼요. 최고입니다.
그런데 에이치와이 칠공삼이 그리고 에이치와이 칠오공육 특허 유산균을 넣었습니다.
음. 음. 네.
특허받은 에이치와이 펫 유산균을 첨가했고요. 이렇게 특허 번호까지 저희가 당당하게 적어드렸어요.
음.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고요. 다른 시중에 있는 강아지 유산균과는 정말 차별화된 그런 유산균입니다.
그럼요. 그렇죠. 아, 지금 저 마음에 울리는 댓글이 올라왔네요.
네.
최영민님께서 저만 유산균 먹기 미안하셨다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자기 사람이 먹는 유산균을 우리 강아지에게 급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네. 저요.
그러면 어, 안 돼요.
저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한국 야쿠르트의 강아지 유산균 펫쿠르트로 급여를 하셔야 돼요.
음.
왜냐면요, 사람이 먹는 유산균은 강아지에게 효과가 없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대요.
어, 그래서 저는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저는 아이가 셋이거든요. 그래서 키즈 유산균을 같이 이렇게 먹이곤 했었는데 제가 한국 요구르트 에이치와이의 유산균을 만나면서는 아, 제가 처음 알았어요.
음, 음,
이렇게 반려견, 반려묘를 위한 유산균, 그것도 특허받은 유산균이 있는 거구나.
음. 님께서도 유산균은 한국 야쿠르트죠 얘기해 주셨고요. 꼬복씨님께서는 사람 유산균을 강아지에게 주면 안 좋은 거 모르셨대요.
음.
안 좋은 거 몰랐어요.
어머.
어, 댕댕이들도 유산균을 먹어야 되는구나.
네.
맞습니다. 왜냐면요, 강아지들은 사람보다 더 빨리 그 컨디션이 먹는 게 바로 그 변으로 상태로 나타나거든요.
음. 그럼요.
강아지들 변 상태, 여러분 진짜 강아지들 사랑하시는 분들은 변 상태도 확인하실 텐데 사람은 황금색 변이 좋다고 하는데 강아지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황금색이 아니라 그런 밀크 초콜릿 같은 그런 색의 변을 우리 강아지 집에서 혹시 하고 있나요? 여러분 체크해 보시고요. 그렇지 않다면은 한국 야쿠르트의 에이치와이의 유산균을 한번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우리 아이 장 건강을 위한 선택, 그리고 한 포당 유산균을 백억 씨에프유를 투입을 했는데요.
어.
무려 십억 씨에프유를 보장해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유산균을 많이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까지 살아갈 수 있는 프리미엄 유산균이 얼마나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데 저희가 든든하게 십억 유산균을 보장해 드릴 겁니다.
음. 네. 음. 네.